안녕하세요. 승아하율티비의 승아 오늘은 생명존중 캠페인과 푸른코끼리 캠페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율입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푸른 코끼리 문구인 Let's get it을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Let's get it!
얘들아, 생명은 소중해.
광주학강초등학교와
박구원 교장 선생님은
푸른코끼리 사이버폭력 예방 캠페인에 함께합니다. 함께해요 안전한 사이버 세상 Let's get it!
광주 학강초등학교는 사이버 폭력으로부터 안전한 학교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리 모두 사이버 폭력을 예방해요.
우와!
생명존중 캠페인은 자살 예방에 관한 캠페인입니다. 여러분도 우리나라가 자살률 일 위 국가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맞아요. 우리 학교 학생들 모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서로 존중해주며 즐거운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푸른코끼리 캠페인에서 했던 것처럼 요즘 학생들이 사이버 안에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안에서는 모든 내용들이 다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즐거운
서로를 존중하며 즐거운 학교 생활해요. 안녕!